할머니의 마법 붓. 작은 마을에 마음씨 착한 지아라는 소녀가 살았어요. 지아는 손재주가 뛰어나서 무엇이든 뚝딱 만들어냈지만 마을 사람들은 지아의 재주를 알아주지 않았죠. 지아의 마음은 점점 시무룩해졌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답니다. 그때 지아의 할머니가 오래된 붓 하나를 꺼내며 말씀하셨어요. 지아야, 이 붓은 세상의 모든 슬픔을 지우고 행복을 그리는 마법 붓이란다. 지아는 할머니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붓을 들었어요. 지아는 가장 먼저 밤하늘에 별이 보이지 않아 슬퍼하는 아이들을 위해 붓으로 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을 그려주었죠. 그러자 신기하게도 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이 하나둘씩 나타났어요. 아이들은 환호했고 지아의 마음에도 다시 환한 빛이 찾아왔답니다. 그날 이후 지아는 마법붓으로 매일 마을 곳곳에 행복을 그렸어요. 지쳐 보이는 농부에게는 풍요로운 들판을, 외로운 할아버지에게는 귀여운 강아지를, 다친 새에게는 따뜻한 보금자리를 그려주었죠. 지아가 그린 그림들은 모두 현실이 되었고 마을 사람들의 얼굴에는 다시 웃음꽃이 피어났어요. 지아는 비로소 깨달았어요. 할머니의 붓이 마법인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재능을 다른 사람을 위해 쓰는 마음이야말로 진짜 마법이라는 것을요.